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마칸입니다. 2016년식으로 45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저는 머플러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45,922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